안녕하세요, 즐거운겜자부의 빠쭈니.
아리 아니요?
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원래 우리가 좋아하던 키트를 한번 사용해 볼 거예요. 그치?
아,
근데 이한이는 이번 주에 업데이트된 새로 무료 키트로 나온 바바리안을 한다고 해요. 아빠는 원래 야미를 좋아하거든?
응,
하지만 최강의 키트는 뭐일까? 바로 한나.
한나,
그럼 오늘은 한나와 바바리안의 아주 아주 재밌는 배드워즈를 즐겨봅시다. 그럼 시작해봅시다. 그럼 시작!
이, 아, 오, 안녕하세요.
아하, 시작합니다. 야, 나와, 이 자식아.
아니, 나 안 먹었어. 돼지가 먹었어. 아빠, 이번 다이아가 양쪽에 있네? 다이아가 양쪽에 있어. 아빠.
옛날이랑 똑같은 건가?
어. 다이아가 양쪽에 있는데? 와, 친구야, 뺏어 먹지 말라고. 아빠, 친구가 다 뺏어 먹고 있어.
그러면은 뺏어 먹지 말라고 해.
친구야, 그러면 안 돼. 아빠, 에메랄드가 없어. 친구가 다 먹어서.
어우, 죽을 뻔했어. 와, 진짜 죽을 뻔했다.
분명 컷.
더 있어?
어.
빠른데?
나 돌검. 오, 나 집 앞에, 집 앞에.
안녕하세요.
아빠, 아빠. 나 잘했지?
잘했어. 집으로 오기 잘했어.
응. 하나만 더 먹으면 성공이다.
아빠 하나 있는데 줄까?
아니, 나 이미 먹었어.
아빠 하나.
아빠 바드 사건 맞춰야지.
이거 빨리 깨서 우리 저거 하자.
아빠, 우리 팀이 침대 깼다.
아빠가 깼는데?
아, 아빠, 블루팀에 아무도 없는데?
저거 할 수 있잖아 우리.
아, 그렇네.
저거 먹으러 가야 되겠다.
아빠, 나 어차피 필요 없어. 왜냐면 나 바바리안이라서 레벨 맞추면 돼. 아빠, 다시 돌검 복귀. 야, 너, 한 대 맞자. 와, 와, 아!
안 돼!
아빠!
왜?
진짜 버그! 렉 걸려서 지금 떨어졌어.
목표를 포착했다.
안녕?
아빠 진짜 보고 때문에.
아, 졌다! 저쪽 팀하고 우리 팀밖에 안 남았네?
벌써?
그러면은
아빠 위치 바꾸기.
히히히. 원래
못 맞췄지롱.
Nice.
아빠 골!
Nice! Nice. 오.
나도 해줄래. 아빠 빨리 레벨 만들어야 돼.
쭈빼기.
Nice.
아빠 도와줘? 우리 팀이랑 같이 있지.
아, 됐어.
아빠 난 주황팀 기지를 맡을게.
나이스. 끝. 보자.
어디? 어디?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요?
안녕하세요. 아빠 스폰 킬 되는 거야? 나쁜 겁니다, 스폰 킬.
아, 죽었다. 간다.
컷.
아, 야, 나 우리 집, 우리 집, 우리 집.
어디지? 알았어, 나 집에 간다. 아빠, 이제 한 년 남았어.
Nice!
나이스! 승리!
GG.
<laughs>
뭐 나왔어? 스펙트라? 왜 놀래? 스펙트라 나왔어, 설마? 아빠? 4개만 있으면 돼, 벌써. 우리 집!
왜 이래 이거.
목표를 포착했다.
아기 사나 뚜두두두두 귀여운 뚜뚜 즐거운 뚜뚜 아기 사나 엄마 사나 뚜뚜뚜뚜 뚜두두 뚜.
나이스. 아니야, 컷. <laughs>
아빠 나 소금 맞춰서 이제 못 이겨. 바바리안.
안녕, 안녕, 안녕,
바바리안 뭐 하는 거지? 바바리안.
안녕.
우리 기지 왔어?
우리 옆에 지나가는데 아빠가 죽였어. 오, 미안해.
안녕히 계세요. 고달렸고!
아, 나와. 아이.
나 안 먹었어. 걱정. 아빠 저 친구 겁도 없는데 근데?
안돼. 오, 이럴 뻔했다. 오씨.
아빠 나 철검 거의 다이아검 다 돼가.
안녕, 그?
겁도 없이 준하는 게.
안돼. 아, 빨리 가.
왜, 버려. 아빠 뒤에?
어.
컷!
어. 오, 죽을 뻔했다.
아빠 잡았어, 아빠가.
어, 잡았어, 잡았어. 와, 죽을 뻔했어, 아빠 지금. 어?
우리 팀? 어?
아이, 다 잃었네.
예!
뭐야?
우리 팀도 나갔어.
아, 이 팀 나갔네.
아빠 침대 깨는 건 아니었는데 근데. 나이스 다이곤! 다이아곤! 다곤 맞췄다. 포트락이 안 된다? 근데 아빠 어차피 우리 죽으면 한 번에 죽어. 근데
그러니까 조심해야지.
우리 이번 판은 좀 그런데 맞지? 아까 전 판이나 근데 아까 전 판이나 완전 달라졌어.
아니야, 잘하면 돼. 해보자고. 그러니까 말이야.
아까 전 판엔 몇 분에 끝냈지? 생각보다 10분에 끝냈던 것 같다, 맞지? 헛.
잘하면은 이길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자.
나이스 에메랄드. 아빠 나 너무 잘 맞췄는데? 아빠 옐로우팀 주황팀 침대 뺐다.
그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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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깼다.
나 이나도 나 풍선!
아!
나 풍선 탔어.
오케이.
당연 잡을 수 있어.
나 아빠 깼어.
아, 잘했어, 잘했어.
노란팀. 잠깐만. 어우. 죽었어?
아니, 아니니까 지금.
오. Nice.
나이스 컷. 아빠, 여기 옐로우팀 3티어네. 아이고, 맛있네. 아빠, 2명 남았어!
Nice, nice, nice. 할 수 있어.
옐로우팀 발견!
간다. Nice!
나이스!
GG!
나 레벨 만들 뻔했어.
이한이.
나 근데 레벨 못 만들었네.
잘했어, 그래도.
지지.
자, 오늘도 이렇게 GG.
지지.
오늘 디아나 두 판 했는데 두 판 다 이겼다?
내가 두 번째 판에는 내가 마지막에 3명 다 잡았어.
진짜. 아무튼 친구들 오늘 두 판 다 이렇게 다 이길 수 있었고요. 역시 한나, 바바리안 좋은 것 같습니다.
한나 바바리안 좋아, 괜찮아.
오케이. 그러면은 친구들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